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0대 초반이 된 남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저의 이야기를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이 일을 겪었을 당시에는 너무 수치스럽고 쪽팔리다고 생각하고 혼자서 끙끙 앓았는데 오히려 혼자 간직하고 있으니까 더 힘들더라고요. 지금은 과거의 아픔을 많이 치유한 편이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할 정도로 나아졌으니 많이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이제는 속 시원하게 털어버리고 새 출발을 시작하려고 해요. 저는 아내와 30대에 결혼을 했습니다. 둘 다 결혼을 전제로 만났던 관계였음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뜨겁게 사랑을 했어요. 서로가 서로에게 미쳐 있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죠. 짧은 기간 연애를 했지만 이 사람 아니면 안 되겠다 싶을 정도로 저희는 너무 잘 맞았고 평생 함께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기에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주위에서 너무 짧게 만나고 결혼하는 거 아니냐며 걱정했지만 저희는 귀에도 들어오지 않았어요. 저는 아내와 결혼을 허락받기 위해 정말 노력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아내의 집안과 저희 집안이 경제적으로 조금 차이가 났었거든요. 사실 저희 집이 조금 부유한 편이에요. 아버지가 사업을 크게 하셨는데 돌아가시면서 남은 재산을 어머니한테 다 양도를 했고 일부분은 저와 남동생이 받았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 가족은 한 번도 가난했던 적이 없었고 늘 금과열 같은 집안에서 기사님께서 운전해 주시는 차를 타고 다녔습니다. 그런데 아내는 달랐어요. 정말 지극히 평범하고 단란한 가정환경 속에서 자랐습니다. 항상 장학금을 받기 위해서 악착같이 공부를 했고 어린 나이 때부터 소녀 가장이 되어서 아르바이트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매일 하는 여자였죠. 제가 아내를 만나면서 세상을 보는 눈도 넓어졌고 많이 배웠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어리긴 했지만 정말 멋지고 매력 있는 여자였어요. 이 여자와 결혼을 하고 이제 고생을 안 하게 해주고 싶은 마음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저와 아내가 결혼을 하려고 하니 아내 집안에서도 반대를 하였고 저희 집안에서도 반대했어요. 이렇게 다른 집안이 결혼하면 분명히 한 명은 상처를 받게 되어 있다며 말이죠. 아무도 저희의 편을 안 들어주고 그저 반대만 하는데 딱 한 명이 저희 편을 들어주었습니다. 바로 하나밖에 없는 제 남동생이었죠.
남동생과 저희는 결혼을 하려고 하기 전부터 자주 만나서 놀았어요. 제가 아버지의 경영을 물려받고 동생은 하고 싶은 것이 있다며 준비 중이었죠. 시간이 나면 저와 아내 그리고 남동생까지 셋이서 여행도 자주 갔습니다. 그만큼 셋이서 각별한 사이였고 항상 저희 편을 들어주는 남동생 덕에 더 자신감이 생겼죠. 저희는 몇 개월간 어른들을 설득하면서 겨우겨우 결혼을 허락받을 수 있었습니다. 남동생은 저희보다 자기가 더 기뻐하며 결혼을 축하해줬죠. 사실 저와 남동생은 비밀이 하나 있습니다. 아내는 모르지만 저희 가족만 알고 있는 비밀이죠. 바로 남동생과 저는 친형제가 아닙니다. 어렸을 때 기억에 나는 것이 어느 날 어머니와 아버지가 한 남자아이를 집에 데려오시더니 인사해라, 오늘부터 네 남동생이야 라고 하셨어요. 저는 낯선 사람과 잘 못 지내고 낯을 많이 가리는데 남동생은 안 그랬습니다. 해맑게 웃으면서 저에게 이것저것 물어보고 대화도 많이 하려고 하는 게 보였죠. 내성적인 저와는 다르게 남동생은 완전 활발한 성격이에요. 둘이 생긴 것도 다르고 성격도 달라서 주위에서 친형제가 아닌 것 같다는 말을 많이 들었지만 사람들에게 굳이 우리가 친형제가 아니라고 밝힐 이유는 없는 것 같아서 몇십 년을 넘게 친형제인 척을 하고 살았죠. 저희 형제는 암묵적으로 친형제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친형제가 아니어도 너무 잘 맞았고 그냥 친남동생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저희가 결혼 허락받고 나서 남동생이 너무 기뻐하는 모습을 보니 제가 다 기분이 좋았습니다. 저와 아내는 성격이 급해서 결혼도 일사천리로 끝냈어요. 원래 생각하던 결혼식의 분위기가 있었기 때문에 쉽게 결정할 수 있었죠. 그리고 아내와 저, 그리고 동생까지 셋이서 너무 친하기 때문에 신혼집도 근처로 잡았습니다. 자주 만나서 놀면 좋을 것 같아서 말이죠. 아내도 남동생과 근처에 사는 걸 너무 좋아했고 저희는 정말로 자주 만났습니다. 남동생이 저희 신혼집에 오거나 저희가 남동생 집으로 가서 같이 밥도 먹고 영화도 봤어요. 서로의 집 비밀번호까지 알고 있었고 연락 없이 그저 막무가내로 들어와도 아무렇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서로가 많이 친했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때쯤 회사 일에 치여서 야근을 거의 매일 하던 날이 있었어요. 집에 들어가면 거의 자정이 다 되었는데 항상 그때쯤이면 아내가 자고 있거나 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아내가 안 자고 있더라고요. 항상 안방에서 불을 끄고 휴대폰을 만지고 있었습니다.
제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르고 누군가와 전화통화를 하면서 깔깔 웃고 있었고, 제가 안방문을 열면 화들짝 놀라서는 전화를 끊었죠. 누구랑 통화를 했냐고 물으면 그저 친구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때까지는 괜찮았어요. 아내가 혼자 집에 있으면 다른 사람들도 만나보고 싶고 이야기할 상대도 필요하니까 누구랑 전화를 하든 이해했습니다. 그런데 아내의 수상한 점은 이뿐만이 아니었어요. 어느 날부터는 제가 퇴근을 하고 집에 들어가면 아내가 집에 없었습니다. 연락도 없이 나가서 제가 연락을 해도 받질 않았죠. 너무 화가 나서 소파에 앉아 멍하니 기다렸습니다. 그렇게 한 시간이 지난 것 같아요. 제가 야근을 하고 퇴근하는 시간보다 한 30분 정도 더 일찍 왔더라고요. 집에 들어와서 소파에 앉아있는 저를 보고 "어? 오늘 야근 안 했어? 라고 물어봤습니다. 아내의 표정과 말투만 들어도 딱 직감이 왔죠. 지금까지 아내는 제가 야근하는 날에 매일 30분 일찍 집으로 와서 밖에 나가지 않은 척을 했던 겁니다. 그 순간 저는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졌어요. 이게 바로 사람들이 말하는 불륜인가 싶었거든요. 아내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바뀐 건 진작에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결혼을 해서 익숙해져서 그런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아내가 저를 바라보는 눈빛이 바뀐 건 바로 불륜 때문이라고 생각했죠. 아내의 물음에도 저는 아무 대답도 없이 안방으로 들어가 잠에 청했습니다. 그날 이후로부터 머릿속이 너무 복잡하고 일도 손에 잘 잡히지 않았어요. 정말 아내한테 다른 남자가 생긴 거면 어떡하지 싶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약 일주일 동안 이렇게 힘들어하니 동생이 먼저 물어봐 주더라고요. 요즘 표정이 너무 안 좋다면서 말이죠. 아무도 저한테 힘든 일이 있는지 안 물어봐 줬는데 유일하게 동생만 저에게 물어봐 주어서 감동받았습니다. 이게 바로 마음으로 통한다는 거구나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동생에게 다 털어놓았어요. 확실히 누군가에게 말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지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남동생은 제 말에 엄청나게 놀라했습니다. 제가 아내의 행적들을 말하고 불륜을 저지르는 것 같다고 하니 너무 놀라서 입을 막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그때 머릿속에서 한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바로 남동생에게 아내가 뭘 하고 다니는지 정보 좀 알아와 달라고 했죠. 남동생이 워낙 아내와 친하고 자주 붙어 있으니까 아내가 어떤 사람과 연락을 하고 누구를 만나는지는 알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남동생은 절대 안 한다고 했지만 제가 거의 울먹이며 부탁했습니다.
사람 한 명 살리는 셈치고 부탁한다고 하니 겨우 남동생은 알겠다고 해주었어요. 그렇게 저는 동생만 믿고 있었죠. 그렇게 몇 주가 흘렀습니다. 동생은 저에게 아무런 정보도 알려주지 않았고 아내는 여전히 귀가가 늦었고 연락도 잘 안 됐어요. 그런데 그맘때 저희 집안에 충격적인 사건이 일어나고 말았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는 늦은 저녁이었어요. 아내는 집에 없었고 저 혼자 있었습니다. 그런데 모르는 전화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원래 제가 사업하는 사람들과 자주 만나고 미팅을 하니까 모르는 전화번호도 잘 받아요. 그런데 늦은 시간에 전화가 오는 경우는 잘 없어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받았습니다. 그런데 저에게 전화가 온 곳은 바로 대학병원이었어요. 저희 어머니 성함을 말하면서 지금 당장 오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게 무슨 일인가 싶었고 옷도 제대로 못 입은 채 바로 택시를 불러 타고 갔습니다. 이 상태로 운전을 하면 사고가 날 것 같아서 택시를 탔어요. 병원에 가는 내내 아내한테도 연락을 하고 동생한테도 연락을 했는데 둘 다 받지 않았습니다. 저 혼자 이 상황에 놓여 있으니 머릿속이 복잡하고 심장이 너무 빨리 뛰었죠. 제발 두 사람 중 한 사람이라도 제 연락을 받고 같이 있어주면 좋을 텐데 싶었습니다. 어머니는 장시간 수술을 하셨고 겨우 목숨을 건질 수 있었습니다. 운전기사님이 졸음운전을 하다가 교통사고가 났대요. 그 운전기사님은 그 자리에서 즉사를 하셨고 저희 어머니는 목숨은 겨우 건지셨답니다. 그런데 언제 깨어나실지도 모르고 계속 기다려볼 수밖에 없다는 말을 하셨어요. 의사 선생님의 말을 듣는데 온몸에 힘이 빠지고 긴장이 다 풀려서 쓰러질 것 같더라고요. 그런데 다음날 아침이 되어서도 아내와 동생은 제 연락을 받지 않았습니다. 혼자 병실에서 눈을 감은 어머니를 보고 있는데 그때 다급하게 아내와 동생이 같이 들어왔습니다. 둘이서 같이 말이죠. 저는 머리가 산발에다가 얼굴이 너무 피폐해져서 다크서클이 턱끝까지 내려온 상태였어요. 그런데 그 두 사람이 같이 오는 걸 보니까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지금까지 대체 어디서 뭘 하고 있었길래 제 연락을 전혀 받지 않은 건지 말이죠. 그리고 어떻게 둘이 같이 오냐고 물었습니다. 그런데 두 사람은 서로 눈을 마주치다가 말을 잘못했죠. 쭈뼛거리다가 동생이 병원 1층에서 우연히 만났다고 했습니다. 그 당시에는 그 말을 믿었어요. 다만 제 연락을 받지 않았다는 점이 너무 서운했던 겁니다.
상황이 조금 정리되고 남동생을 비밀스럽게 불러서 아내를 조사한 건 어떻게 됐냐고 물었어요. 그런데 동생이 눈을 못 마주치고 당황해 하더라고요. 머리를 긁적이며 저에게 아무것도 없었다는 말을 했습니다. 분명 그럴 일이 없는데 제대로 다시 알아와주면 안 되냐고 부탁을 했더니 남동생은 에이 형, 형수가 바람필 사람이야? 그럴 사람 아닌 거 형도 잘 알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만해. 라며 웃으며 말했지만 저는 웃을 수 없었습니다. 저는 진지했고 아내가 정령 불륜이라면 저는 진지하게 이혼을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동생의 말에도 제가 웃지도 않고 그저 쳐다보고 있으니 동생이 제 눈치를 보고 다시 알아보겠다는 말을 했습니다. 저는 동생의 말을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어요. 그런데 제가 동생에게 그 말을 하고 나서 아내의 행동이 바뀌었습니다. 마치 결혼하기 전 연애 때의 모습과 비슷하게 말이죠. 늦게 들어오거나 연락을 받지 않는 행동은 싹 고쳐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퇴근을 하면 항상 반갑게 맞이해 주었어요. 갑자기 돌변한 아내의 모습에 정말 당황했지만 싫지는 않았습니다. 정말 남동생의 말처럼 불륜이 아닌데 제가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인 건가 싶었어요. 그러면 아내한테 너무 미안한 행동이잖아요. 아내가 저에게 애정 표현도 많이 해주고 예전과 다르게 정말 제 아내가 된 기분이어서 좋았습니다. 제가 어디서 뭘 했는지 궁금해하니까 대화도 늘어나고 다시 전형적인 부부 사이가 되었어요. 예전에 아내를 의심하던 건 거의 없어져 가고 오히려 아내와 함께하는 이 시간이 좋았는데 딱 하나 걸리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남동생이었어요. 원래는 저희 집에 자주 놀러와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기도 하고 며칠은 묵어도 항상 한 달은 안 채우고 갔는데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저보다 저희 집에 더 자주 있었거든요. 퇴근하고 집에 돌아오면 거실에서 남동생과 아내가 TV를 보면서 야식을 먹고 있어요. 그런데 둘은 너무 화기애애하고 사이가 좋아 보여서 제가 순간 이상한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일이 너무 바빠서 아내와 저녁에 야식을 먹으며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는 걸 못하고 있는데 그걸 남동생과 함께하고 있는 걸 보니 기분이 되게 묘하더라고요. 제가 온 걸 아는지 모르는지 두 사람은 하하호호 웃고 떠들면서 TV를 보고 있었는데 순간 남동생이 제 아내 어깨에 손을 올렸습니다.
저는 그 순간 너무 놀랐어요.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엄청나게 자연스럽게 남동생이 제 아내 어깨에 손을 올리니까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 순간 둘이 뭐해? 라고 말을 했고 제 목소리에 동생은 놀라서 팔을 급히 내렸죠. 둘이서 당황해하며 말을 제대로 못하는데 왠지 분위기가 이상했습니다. 저 때문에 정적이 흐른 것 같아서 시답지 않은 농담도 몇 마디 던졌어요. 그렇게 저는 기분이 되게 찝찝하게 며칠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은 일이 빨리 끝나서 어머니의 병원으로 갔어요. 왠지 그날따라 어머니가 너무 뵙고 싶기도 했고 아들로서 자주 방문하지 못한 게 죄스러워서 퇴근을 하고 바로 어머니 곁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병실에서 어머니의 손을 잡고 잠깐 잠에 들었어요. 그런데 새벽에 갑자기 어머니의 손가락이 움직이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자는데 너무 놀라서 벌떡 일어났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손가락을 움직이시다가 눈도 떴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말이죠. 너무 감격스러워서 눈물이 다 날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감격스러워하고 있는데 어머니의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말을 제대로 하지 못하셨지만 그래도 대충 단어를 조합해서 해석은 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저에게 하시는 첫 말씀은 정말 이상했어요. 며느리, 둘째, 불륜. 이 말을 내뱉으셨거든요. 그런데 저는 그 말을 듣고 한 번에 이해를 했어요. 어머니가 어떻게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제가 저도 모르게 둘 사이를 의심하고 있었나 봐요. 그래서 어머니의 말을 듣고 조금은 제대로 알아봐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저는 흥신소에 의뢰를 했어요. 아내와 남동생의 뒤를 알아보려고 했죠. 그렇게 2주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 2주 동안 아무한테도 말을 안 하고 저 혼자 끙끙 앓았어요. 남동생과 아내한테도 아무렇지 않은 척하고 평소처럼 대하는데 정말 힘들었습니다. 2주 동안 어머니는 말도 조금씩 할 수 있었고 움직일 수도 있었지만 아직 일상생활을 하는 건 많이 기다려야 했죠. 그리고 말을 하시는 건 너무 힘들어 하셔서 조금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리고 지옥 같은 2주가 끝이 났어요. 그런데 두 사람은 정말로 불륜 관계가 맞았습니다.
둘이서 모텔을 가는 건 기본이었고 저한테 친구랑 간다던 약속도 전부 다 남동생이라 갔어요. 어떻게 남편의 남동생과 그렇고 그런 사이가 될 수 있나요? 그리고 더 놀라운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아내가 산부인과를 가는 사진이었어요. 설마 아내와 남동생 사이에서 아이가 생긴 걸까 싶었습니다. 제발 아니길 빌고 또 빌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걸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했어요. 우선 증거는 충분하고 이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추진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데 제가 눈에도 근심이 가득했는지 어머니가 저의 눈을 보고 제 상황이 어떤지 알아차리신 것 같았습니다. 갑자기 제 머리를 쓰다듬으시면서 눈물을 훌쩍훌쩍 흘리셨거든요. 저도 모르게 어머니의 눈물을 보고 울음이 터졌습니다. 서로 대화도 하지 않고 왜 우는지 이유도 몰랐지만 그냥 울었어요. 그리고 어머니는 다시 조심스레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머니가 어떻게 두 사람의 관계를 알았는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정말 충격적이었어요. 어머니가 누워 계실 때 몸은 움직이지 않지만 정신은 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하는 대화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대요. 그런데 어머니 병실이 1인실인데 아내와 남동생이 둘이서 자주 와서 애정행각을 했답니다. 바로 어머니 병실에 있는 소파에서 말이에요. 어머니는 두 사람의 대화 소리를 듣는데 정말 충격적이었대요. 두 사람은 어머니가 깨어나지 않기를 바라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재산을 상속받고 둘이서 행복하게 살기를 기대하고 있었죠. 그러면서 둘이 장난을 치는데 어머니의 산소호흡기를 확 빼버릴까 하면서 너무 잔인한 농담들을 주고받았어요. 어머니는 자신의 둘째 아들과 며느리가 그렇고 그런 사이라는 것을 알고 충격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어머니의 말을 듣고 기겁했습니다. 두 사람은 짐승만도 못한 짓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저는 그날 바로 변호사를 찾아가서 이혼 소송을 했어요. 모든 증거를 바로 다 접수했죠. 그리고 고소장이 그들에게 전해지기까지 기다렸습니다. 고소장을 받았는지 아내와 남동생에게 연락이 끊임없이 왔지만 다 무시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들을 만나지도 않고 소송에만 집중했습니다. 어떻게든 그들한테 빼앗을 수 있는 걸 다 뺏고 싶었고 천벌을 받길 원했거든요. 그런데 또 놀라운 사실이 있었어요. 바로 아내가 임신한 아이가 남동생의 아이가 맞긴 했는데 남동생은 그 아이를 낳아서 키울 생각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솔직히 많이 놀랐어요. 당연히 아이를 낳고 둘이서 살 줄 알았는데 말이죠.
아내는 그 아이를 낳고 싶어하고 동생은 낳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아내가 그 소식을 듣고 저한테 찾아와서 무릎도 꿇고 울고불고 하면서 제발 같이 키워달라고 사정사정을 했지만 제 애도 아닌데 굳이 키워야 하나요? 저는 눈길조차 주지 않았고 아내와 남동생한테 위자료도 최대한 많이 받기로 했어요. 10,000원 한 푼이라도 더 받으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남동생은 스스로 집을 나갔고 저와 연락도 하지 않아서 어디서 뭘 하는지 전혀 몰라요. 전 와이프는 저에게 위자료도 줘야 하고 아이까지 낳아야 하니 돈 드는 곳이 한두 군데가 아니었죠. 저는 통쾌했고 두 사람의 결말이 비극이라 생각하니까 너무 고소하더라고요. 남동생한테 사과 한번 듣지는 못했지만 말도 섞기 싫어요. 그런 사람을 동생으로 취급한 제 잘못이죠. 평생 연락할 일 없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어머니는 병원에서 물리치료도 받으면서 이제는 걸을 수 있게 되었어요. 앞으로 더 회복이 잘 되어서 못해드린 효도 다 하면서 살 겁니다. 다들 저처럼 뒤통수 당하지 말고 꼭 성공적인 결혼 생활 하시길 바랍니다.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